아, 지금은 예카테린부르크 역에 내렸고 이거 과자 하나 샀습니다. 스프랑도 찍어 먹기 좋고 차랑도 먹기 좋을 것 같아서. 아, 이제 모스크바까지 한 27시간 남은 것 같아요. 27시간 정도만 타면 도착입니다. 내일 도착이에요. 네. 가면서 시차가 2시간 정도 한번 더 바뀌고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시간이 생각보다 잘 가고 재밌습니다. 좋아요. 저희 칸 사람들이 또 한번 바뀌었는데 제 맞은편에 앉으신 분은 우크라이나로 가시는 군인분이세요. 뭔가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걱정 말라고 자기는 다칠 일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정차하는 역도 많이 없어졌어요. 점심, 저녁 이렇게만 크게 크게 정차하고 모스크바가 쭉 달리는 것 같아요. 거의 다 왔습니다. 좀만 더 힘내보죠. 제 점심 먹는데 이 맞은편에 타신 분께서 <laughs> 이거 토끼고기래요. 저희 먹어보라고 한번 주셨는데
Что такое?
맛있네. 맛있어요.
진짜?
그냥 진짜 닭고기라니까.
그게 너무 센데?
그냥 가져가서 먹어. 그냥 닭고기랑 똑같아.
Только сейчас съест, Ромыч, сейчас съест, пропадет у нас.
진짜 맛있네요. <laughs> 와, 이런 걸 먹어보네. 열차 안에서 식사하는 거 행복하네요. 스바시바. 다 같이 자리에 와서 얘기하고 놀고 그럽니다. 8시간 달려왔습니다. 페름 기차역입니다. 이제 1300km만 가면 돼요. <laughs> 오늘 밤만 견디면 이제 모스크바에 도착하겠네요, 내일. 밥 먹으러 갑시다. 역시나 저녁은 도시락이죠.
가봅시다. 무지개도 보여요, 무지개. 옆에 할아버지가 앉아있어요. 보인다. 별걸 다 보네요. 와, 여기는 뭐 어딘지 모르겠어요. 노브고로드 모스크라는 곳이고, 뭐 하여튼 6시간 남았습니다. 현재 시간으로 오전 8시고요. 오면서 시차가 2시간 또 바뀌었습니다. 이제 한국과 모스크바의 시차가 완벽히 나기 시작했어요. 6시간 차이 납니다, 한국과. 야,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모스크바까지 413km 남았네요. 와, 413km. 5000km에서 시작해가지고 413km 남았어요. 진짜 다 왔어요. 와, 좀만 더 힘내보죠. 다 왔으니까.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Уважаемые встречающие, пригородный электропоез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수프. 군인 아저씨가 또 먹으라고 음식 들고 있어요. Thank you. <laughs> 역시 이런 재미죠. 되게 맛있네요. 피클이랑 고기 완자인데 되게 맛있네요.
드디어 마지막 정착역인 블라디미르역에 왔습니다. 도시 이름이 멋지죠? 블라디미르. 아, 이제 다음 역이 바로 모스크바예요. 와, 진짜 장하다. 와, 이걸 해내다니. 진짜 열차야 여행의 끝이 보이네요. 도시에 다 와갑니다. 들어가서 양치도 좀 하고 짐 정리를 대충 해야죠. 뭐 사실 짐을 풀진 않았기 때문에 할 건 없는데 그래도 짐 좀 싸고, 이게 열차가 자기가 내리는 역이 되면 그 자기가 썼던 침구류나 이런 커버 이런 걸 직접 반납을 하더라고요. 몽골에서도 그랬고 여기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종착역에서도 반납을 하는지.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보고 눈치껏 따라해 볼게요. 고생했다 박재훈. 와, 텅 비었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와, 오, 와, 모스크바임. 고생했다 은지야.
고생했습니다.
<laughs> 아, 우리 영모 아저씨. <laughs> 안녕. 아, 진짜. Спасибо. Thank you. 아, 진짜 우리한테 너무 잘해주셨고 저한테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시베리아 횡단열차. 이제 좀 마음 편히, 마음이 솔직히 편하지 않아요. 숙소를 일단 잡아야 마음이 편하겠죠? 숙소를 잡고 마음 편히 좀 쉬어봅시다. 너무 뿌듯하네요 스스로. 아, 고생했다 우리 기차. <laughs> 아, 가봅시다. 아이고, 가봅시다.
막 KFC도 있는데? 짱 신기해. 일단 어플로 택시를 잡아서 시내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워크인은 숙소 또 잡아야 돼요. 후. 아, 지금 호스텔 체크인하러 왔는데 주인 아주머니가 안 계시네 지금. 아까 체크인 먼저 하고 돈 나중에 내겠다 했을 때 혼났어요. 돈도 없는데 체크인 한다고. 그래서 환전을 먼저 급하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왔습니다. 하여튼 뭐 여기 호스텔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깔끔하고, 일단 체크인하고 짐 풀고 샤워한 다음에 맛있는 거 좀 먹으러 가고 싶네요. 네, 안녕하세요. 모스크바입니다. 좀 아침 일찍 나와보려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시간이 좀 지체됐어요. 지금은 비가 좀 그친 상태거든요. 날씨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아쉬운 대로 크렘린 궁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크렘린을 갔다가 여기 아르바트 거리 한번 쭉 둘러보고 일단 오늘 저녁에 다시 크렘린을 갈게요. 사실 어젯밤에 크렘린을 갔다 왔어요. 붉은 광장이랑. 근데 너무 아름다웠어요. 진짜 막 와 소리가 나올 정도로 너무 이뻐가지고 고프로를 안 들고 왔거든요. 혼자 좀 편하게 보려고. 고프로 안 들고 간 게 아쉬울 정도로 아름다워서 오늘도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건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근데 지금 비가 또 한두 방울씩 오는데 이렇게만 오다 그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우산 쓰고 다니기 싫어서 우산도 안 챙겨 나왔는데 일단 한번 가보시죠. 사실 러시아는 4년 전에 블라디보스톡을 가족끼리 갔었거든요. 근데 완전 느낌이 달라요. 그냥 길거리에 있는 이런 건물들 하나하나가 정말 다들 이쁩니다. 너무 멋있고, 이게 지금 날씨가 이래서 그런데 밤에 보면 진짜 멋있어요. 야경이 죽여요, 죽여 그냥. 아, 어제 그냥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아, 오늘도 그렇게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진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사실 크렘린 궁이거든요. 크렘린 궁 길? 성벽? 하여튼 뭐 외곽 길인데 이게 이제 안쪽이 크렘린 궁이에요.
여기를 이제 중심으로 공원이나 산책로가 되게 잘 형성돼 있어요. 역시나 밤에 오면 정말 이쁘고 상당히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정리되어 있어요. 청소도 되게 자주 하고 길거리에 쓰레기나 담배꽁초 같은 거 하나를 찾기가 힘들 정도로 깔끔합니다. 러시아인들이 담배를 상당히 많이 피는 데에 비해서. 여기 이렇게 중간중간에 많은 볼거리들, 유적지 같은 개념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많고, 네, 하여튼 뭐 정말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무명 용사의 무덤이라는 곳인데, 제가 찾아봤을 때 세계대전 때 발견된 시체들을 여기다가 묻어놓은 건지 하여튼 그분들이 기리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기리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그분들 성함이겠죠? 이렇게 그분들 기리는 장소도 있습니다. 저기 끝에 가면은 꺼지지 않는 불꽃이라고 해서 근위병들이 지키고 있는 곳이 있어요. 물론 여기도 매 정각마다 근위병 교대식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거는 좀 이따가 시간이 되면은 볼게요. 굳이 보려고 올 것 같진 않은데, 그리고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조국을 위해 싸운 사람들을 이렇게 기리는 이런 장소는 어딜 가도 멋있습니다. 이렇게 근위병 두 분이서 지키고 계시고, 저 불꽃은 꺼지지 않는 불꽃이라고 해요. 1년 365일 24시간 활활 타오른다고 합니다. 정말 안 꺼질까요, 근데? <laughs> 항상 궁금해요, 저런 거. 진짜 안 꺼질지. 이렇게 쭉 걸어오시면 붉은 광장 들어가기 전에 말동상 하나가 크게 있습니다. 유명한 장군이라고 하는데 주코프 원수의 동상이라고 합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러시아군 총사령관이었던 주코프 원수의 동상이라고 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붉은 광장의 시작이에요. 시작이고 끝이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친구가 말하길 크렘린궁과 붉은 광장을 보려면은 두 번 봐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낮에 한 번, 그리고 밤에 한 번. 이렇게 두 번의 그 기분과 분위기가 워낙에 달라서 꼭 이렇게 두 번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낮에 한번 보러 왔어요. 가보시죠. 네, 붉은 광장에 왔습니다. 야, 낮에 봐도 이쁘네요. <laughs> 여기 이 광장이 매년 5월 9일에 러시아 전승기념일을 맞이해서 엄청 큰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뭐 탱크나 이런 그런 것들 가져와서 퍼레이드 하는 장소가 바로 여기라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그래서 뭐 우크라이나가 날린 드론이 폭격한 곳도 바로 여기입니다.
러시아의 심장이고 모스크바의 중심인 곳이 바로 이 붉은 광장과 크렘린 궁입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는 이 멋진 건물은 쇼핑몰이고, 저기 가운데 끝에 보이는 더 멋진 건물은 성 바실리 대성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우측에 보이는 건 레닌 묘예요. 레닌의 시신을 그대로 방부 처리해서 모셔둔 곳이라 하고, 입장 시간은 하루에 딱 3시간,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이 3시간만 입장 가능하고, 들어가기 위해선 줄도 오래 쓸 뿐더러 소지품 검사 역시 철저히 한다고 합니다. 뭐 저는 관심이 없으니까 들어가 보진 않을 건데, 뭐 하여튼 굉장히 크고 멋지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이 건물, 여기는 역사박물관이에요. 정말 멋지죠? <laughs> 그냥 건물 하나하나가 진짜 멋있습니다. 사실 이런 데는 이제 박물관도 둘러보면 굉장히 볼거리가 많을 거예요. 여기 크렘린궁 근처에 무기박물관이나 러시아 황실 때 썼던 물건들이나 유물들을 잘 모셔놓은 박물관이 있는데, 네, 저는 관심이 없어서 가보진 않을 건데, 근데 여러분들 오시면은 시간 되실 때 그런 거 관심 많으시면은 같이 둘러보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쁘고 좋네요. 붉은 광장 옆으로 오면 골목이 하나 있는데, 아, 여기도 진짜 아름다운 곳이에요. 밤 되면 이 위에 있는 전등 이게 환하게 켜지면서 진짜 장관을 표출합니다. 여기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딜 가나 음악이 함께고 흥이 넘치는 나라인 것 같아요, 러시아도. 굉장히 평화롭습니다. 진짜 이게 전쟁 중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좀 되게 기분이 묘해요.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게 맞는가 싶은 기분도 들고, 하여튼 뭐 좋습니다. 네, 이렇게 또 한참을 걸어서 지금은 크렘린 강 주변으로 왔습니다. 여기 크렘린 강 근처에 floating bridge라고 해가지고 그냥 약간 강을 조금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유리다리 같은 게 있어서 어제 그걸 확인하고 어제 가보려다가 거리가 좀 돼서 그냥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관광객이라고는 솔직히 현지인 분들인 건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여기 오셨네요. 저도 한번 가서 걸어볼게요. <laughs> 저기 유람선이 있는 곳이 크렘린 강입니다. 역시 밤이 이쁜 것 같아요. <laughs> 밤에 정말 이뻤거든요. 여기 모든 건물들이 다 환하게 불을 켜고 있어서 정말 아름다웠는데 여기도 밤에 한번 다시 와볼게요. 어제 정말 이뻤거든요. 아, 사람 많네요. <laughs> 살짝 비바람이 지금 치는데 비가 한번 쏟아질 것 같아요. 아, 이게 크렘린 강입니다. 그 도시 한가운데에 나름의 이런 큰 강이 있어서 사람들이 밤에 여기서 산책도 많이 하고 데이트도 하시고 그런 것 같아요. 역시 한강이 근데 진짜 최고긴 해요. 길이도 길고 폭도 폭이고 한강만한 게 없죠. 전 세계 어딜 도시에 가도. 날씨가 흐려서 좀 이쁘지 않은 건 안타깝지만 그래도 볼만하네요. <laughs> 저기 보이시는 이제 크렘린궁 그리고 성 바실리 대성당. 여기서 이렇게 한눈에 싹 보이는데 불 켜지면 더 이쁠 것 같죠, 확실히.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하늘공원처럼 이렇게 위에 공원이 이렇게 싹 잘 돼 있습니다. 밤에 한번 다시 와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뻐요. 역시 이런 관광지는 낮보단 밤이 화려하고 아름답죠. 아, 좋네요. 네, 저는 다시 돌고 돌아서 붉은 광장으로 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3시쯤 됐네요. 시계탑 시간 보니까. 그리고 여기가 바로 성 바실리 대성당입니다. 이쁘게 생겼죠? 아, 오늘 일요일인데 미사를 했겠죠? 뭐 안에 사람들도 좀 있어 보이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제가 아까 들어왔던 곳이랑 다른 입구예요. 이러나 저러나 같은 붉은 광장이죠. 이렇게 오늘 오후에는 한번 싹 돌아봤습니다. 이따 저녁에 날씨 좋으면, 비가 좀 안 오고 그러면은 다시 나와서 보도록 할게요. 비가 이렇게 조금씩 오는 걸로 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모스크바를 떠나기 전에 이 붉은 광장의 야경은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너무 아름다웠거든요. 네, 오후 3시가 딱 됐나 보네요. 정각을 알리는 종이 울리네요. 네, 저는 이제 다시 아르바트 거리로 돌아왔고, 또 왔는데 밥 먹는 동안에 날씨가 갰나봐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날씨가 아주 화창해졌습니다. 오늘 저녁에 이쁜 야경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도 한국 노래가 들리네. <laughs> 일단 나온 김에 아르바트 거리를 한번 쭉 걸어볼게요. 한번 끝까지 가보고 싶었거든요. 가보시죠, 같이.
보시다시피 진짜 거리 자체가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이게 아마 제가 딱 생각한 유럽의 그런 거리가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길거리에 카페나 레스토랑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커피나 맥주 한잔 하면서 시간 보내는, 사실 여기만 보고 유럽 왔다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아름답습니다. 이쁘고. <laughs> 아르바트 거리를 쭉 걷다 보면 중간에 벽화 하나가 그려져 있는데 여기가 빅토르 최 거리라고 합니다. 뭔가 우리나라 사람 같죠? 제가 찾아봤는데 러시아에서 가장 사랑받았던 밴드 보컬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러시아 사람인 거고 이분의 아버지가 함경북도 출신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고려인인 거죠, 고려인. 고려인인데 러시아에서 가장 사랑받는 밴드였다고 합니다. 얼마나 사랑받았으면 이렇게 벽화까지 그려서 이분이 기리는지 참 신기하네요. 실제로 이곳에서는 버스킹이랑 음악도 많이 한다고 해요. 많은 밴드들이 와서 음악 공연하면서 그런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한 번쯤은. 이렇게 아르바트 거리 끝까지 걸어오시거나 아니면 초입일 수도 있죠. 보시면은 여기 이런 또 아름다운 동상이 하나 있는데 알렉산드르 푸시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푸시킨과 그의 아내 나탈리아라고 해요. 이것도 잠깐 찾아봤는데 푸시킨이라는 사람은 러시아에서 러시아 제국 시절 때 엄청 유명했던 극작가이자 시인이자 소설가라고 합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이게 뭐 그분이 한 말인가 봐요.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푸시킨의 시라고 해요. 유명한 시인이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사실 아르바트 거리에 오시면은 되게 멋진 동상들이나 뭐가 많아요. 기념상이나 조각품이나 이런 게 굉장히 여유롭게 산책하듯이 걸어볼 만한 거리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쁘기도 하고요. 자, 저는 이제 오후에는 크게 한 바퀴 돌아봤고 이제 숙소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이따 저녁에 해 지면 다시 나와서 야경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많이 걸었어요. 벌써 한 만 몇천 보 걸었는데 숙소 들어가서 좀 쉬면서 편집도 좀 하고 낮잠도 좀 자고 그러다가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거리에 약간 느낌상 전쟁 고아들 같은 느낌인데 아르바트 거리 초입에서부터 전쟁 관련된 사진들이 되게 많아요. 아마도 우크라이나 전쟁을 뜻하는 걸까 싶은데 우리 일반 시민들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각국의 정부들의 잘못인 거죠. 참 씁쓸합니다. 전쟁이라는 게 누굴 위한 전쟁인지 잘 모르겠어요, 정말.